제가 좀 어, 양해 마스크 좀 벗어야겠습니다. 원래 얼굴이 좀 괜찮게 생겼는데 마스크 벗으면 좀 제대로 빛을 좀 발휘하지 못할까 해서 감사합니다. 음, 먼저 제가 출마 선언에 앞서서 어, 제가 국회의원 두 번, 시장 두 번 떨어졌습니다. 이번 화성시장 선거 도전이 다섯 번째입니다. 그동안 준비 많이 했습니다. 화성을 정말 세계 으뜸 도시로 만든, 만들 그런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출마 연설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화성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화성 발전과 화성 시민의 뜻을 받들고자 오는 유월 일일 치러지는 지방선거에 나서게 된 더불어민주당 화성시장 예비후보 홍순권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과 지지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 홍순권은 꿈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현대기아, 포철, 엘지 등이 대한민국의 산업화를 이끌어 우리나라를 선진국 대열에 올려놓는 선도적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하지만 기술력과 규모의 측면에서 중국의 추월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대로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획기적 대변화가 필요합니다. 저 홍순권은 화성을 세계의 으뜸 도시로 만들어 앞으로 대한민국 백 년을 먹여 살릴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세계 최대 최첨단 화성국제화훼경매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네덜란드 알스미어 홀랜드 국제화훼경매단지를 능가하는 국제화훼경매, 수출입 및 국내 화훼 생산 종합 클러스터를 화홍 간척지 이천여만 평에 유치하고자 합니다. 한 송이의 꽃도 아름답습니다. 수천만 평에 달하는 대규모 화훼단지는 그 자체로 엄청난 관광 자원입니다. 지투로 부상한 중국의 신흥 중산층 수용, 수억 명이 몰려오고 나아가 화성은 세계 관광의 메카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둘째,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화성 첨단 실리콘밸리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시대에 뒤처지면 후진국으로 전락합니다. 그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백 년 전 조선은 일 차 산업혁명을 외면시하여 일제의 식민지로 전락했습니다. 다시금 우리는 그 뼈아픈 역사를 되풀이할 수는 없습니다. 에이아이, 자율주행, 블록체인, 메타버스 등 디지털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초중고 대상 웹 삼 점 영 시대를 뛰어넘는 전문 교육과정에 전폭적 지원을 쏟아부어 디지털 인재 양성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미네르바, 우클라 등 글로벌 명문대학과 특수교육기관의 유치를 적극 추진하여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인재를 키워내겠습니다. 셋째, 코로나 팬데믹으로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제 역사도 코로나 이전의 세계와 이후의 세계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코로나 세대 이후의 경제 안정화를 위해 화성시에 다시 희망 프로젝트를 펼치겠습니다. 이를 위해 화성시에 담당 전담부서를 신설하고 먼저 찾아가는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는 동시에 중소규모의 제조업체에 대한 긴급 정책자금 지원 정책을 수립하겠습니다. 특히 제조업을 운영하는 경영자를 중심으로 한 전문 경영 컨설턴트 조직을 확충하겠습니다. 코로나로 폐업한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긴급 창업 지원 자금 및 재창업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함과 동시에 선제적 대응 지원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복지 및 주거 환경 개선 지원 및 업종별 전문화 교육 방안도 수립하겠습니다. 특히 난개발 방지 및 제조업 환경 개선을 위해 지방산업단지를 확충하는 등 종합 마스터 플랜을 마련하겠습니다. 넷째, 기후위기 대응과 관련하여 태양광, 풍력, 조력발전, 수소발전 등 신재생에너지 활성에 힘을 쏟겠습니다. 또 이와 같은 탄소 중립 산업의 발전을 위한 시설 및 신기술 개발에 대한 정책 자금과 산학협력을 통한 알앤디 분야에 집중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송산 그린시티 등 관내의 알이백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관련 기업 유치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겠습니다. 한편 절대농지와 그린벨트에 대한 적정한 보상, 보상 지원책도 마련하겠습니다. 다섯째, 백만 도시의 위상에 걸맞게 화성 서울대학교 병원을 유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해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난임 부부와 출산 장려 지원금의 현실화, 산후조리원 지원비 등을 대폭 늘려 복지도시 화성을 만들겠습니다.
아울러 어린이집, 유치원 등에 대한 무상 지원 범위 확대를 통해 책임 보육제를 시행하고 공공유아학교 설립 및 공공형 실내 놀이터도 추가로 설립하겠습니다. 다문화 가정 및 새터민을 위해서는 별도의 전문 교육기관을 설립하고 다둥이 가정을 위한 해피카 칠 인승 무료 대여, 대여 제도를 도입하고 관내 취약계층 무료 합동 결혼식을 위한 지원을 대폭 늘리겠습니다. 여섯째, 인구 백만의 화성 특례시 시대를 앞두고 행정, 재정 자치권한을 최대한 확보하고 중앙부처가 담당하는 대도시권 광역교통관리 등 팔십육 개 기능과 삼백팔십삼 개의 단일 사무 이양에 따른 주민자치여건 조성에 박차를 기하겠습니다. 화성시의 주인은 시민입니다. 항상 시민들과 동고동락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이 화성시입니다. 사회적 약자나 소외된 이웃을 위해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시민 누구나와 격의 없이 소통하는 열린 시장주의를 운영하면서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천하겠습니다. 서울의 유수한 대학에서 지방자치 실태조사를 한 바에 의하면 단체장의 경륜이나 비전 그리고 리더십에 의해 자치단체의 성과가 상당 부분 좌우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사람이 경쟁력입니다. 시장이 바뀌면 화성이 달라집니다. 화성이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존경하는 화성 시민 여러분의 성원과 지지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칩니다.
아니, 질의, 질의 받겠습니다. 네. 질문 있으신 분이? 네.
네, 경인교회 정정만 기자입니다.
네.
오늘 뭐 이 출마의 변은 잘 봤는데요.
네.
그 이 출마의 변에 없는 게 지금 동서 간의 갈등 문제 해결책이 전혀 없거든요. 지금 화성은 동탄이 분리해도 된다는 여론이 비등할 만큼 동서 간의 갈등 심한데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뭐 해결 방안이 있으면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글쎄, 정치권에서 뭐 호남, 영호남 갈등은 제가 들어봤는데, 어, 저도 원래 고향은 여기 서신입니다. 예, 저 서쪽인데, 동탄에 이제 신도시가 어, 거의 좀, 음, 급속도로 좀 도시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에, 그곳을 제가 시장이 되면은 뭐 교통이나 뭐 여러 가지 요즘은 뭐 꼭 뭐, 그, 뭐 대면 이런 형식이 아니더라도 오프라인이 아니더라도 온라인 쪽으로 충분히 좀 소통하고 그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가 노력을 하고, 에, 특히 저기 동탄이나 우리 화성 쪽에 에, 신도시 쪽에서 보는 교육 그 열망이 좀 높으신데 그런 쪽에서도 제가 좀 충분히 고려하면서 에, 동서간의 어떤 화합을 노력하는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또 질의 있으신지?
네, 화성신문 신홍식입니다. 네, 그, 저도 같은 질문을 드릴까 했었는데요. 그거 외에 화성시 인구가 이제 백만을 앞두고 있는데, 그리고 백만이 된다고 하면은 구청 설립 자체는 불가피한 상황이고, 그리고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한 개 내지 뭐 두 개, 세 개 정도 설립을 한다고 하시는데, 어, 우리 예비 후보자님께서는 혹시 구청에 대해서 생각이 있으신지, 그리고 있으시면은 뭐 몇 개 정도 설립이 필요하고 가능한지.
예. 예.
예.
지금 사월 얼마 안 됐죠. 사월 육일에 이제 특례시에 대한 인구 백만에 대한 그 특례시가 이제 국회에서 통과를 했습니다. 저희들은 아직 백만 안 됐지만은 백만에 맞는 그 특례시를 앞두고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청 아마 동탄 쪽 특히 그쪽에는 시청하고도 멀어갖고 여러 가지 좀 뭐 불편이 좀 많으신데, 그래서 한 삼 개 어떤 그 구 이런 정도로 해갖고 어 제가 그 구청, 예, 그곳을 한번 추진을 해보겠습니다. 결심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화성저널 이영찬 기자입니다. 어, 여섯 가지 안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그 가운데 이제 한 세 가지 정도, 이제 첫째, 화성국제화해 경매단지와 화성 첨단 실리콘밸리, 그리고 화성 서울대학교 병원, 어, 등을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에 대한 어떤, 어, 뭐 아직 뭐 당선 그 여부는 상관없이 밑그림이나 어떤, 어, 계획이나 그런 뭐 추진 근거가 이렇게 있으신 건지.
예. 예, 예. 아, 예.
네네.
이거를, 요게 이제 소위, 음, 그 화홍호 그 이천만 평에 대한 이게 이제, 예, 조감도인데요. 요쪽에다가 이제, 예, 소위 저희 수원 쪽에서는 군공항을 이쪽에서 유치하겠다고 이제 그런 입장인데, 예, 저는 여기다 이제 군공항은 이제 절대 반대는 입장이죠. 예, 이쪽에다가 이제 국제화해 경매단지, 예, 그 다음에 우리 국내, 예, 화해 산업, 이거 갖다가 이쪽으로 다 유치를 해갖고, 예, 우리 화성이 이제 약간 뭐 꽃, 관광의 어떤 메카로 그리고 만들겠다는 그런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기는 지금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해단지 그동안에 에, 어떤 화해, 그 국제화해 경매단지, 그것도 제가 많이 연구를 했고, 그 다음에 화해단지 쪽 계획도 접촉을 그동안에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이제 국제화해 경매단지는 이제 국책, 일종의 국책 사업인데, 예, 제가 중앙에서도 좀 많은 그 일을 좀 해왔기 때문에, 예, 그런 구상을 이제 어, 충분히 경기도라든가 뭐 앞으로 저 새 정부하고도 충분히 상의해서 그런 걸 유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분님? 아, 질문이 없으시면 이상으로.
아니요, 추가해서 아까 답변이 좀 구체적이지 않아서
예, 예, 예.
예.
아까 동서 간의 갈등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 질문의 요지는 화성이 지금 많이 차별받고 있다는 요지 아닙니까? 질문은 원래 그거였는데 화성이 차별받고 있다는 것에 관해서 많은 시민들이 느끼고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위로하고 보상해 줄 건지, 그다음에 화성 서부 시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할 건지 뭐 구체적인 내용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아까는 그, 그 영, 그 우리 동탄하고 동탄의 저 그 동부 쪽하고 서부 쪽하고 갈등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서부 쪽에가 서부 쪽에가 좀 오히려 좀 차별을 받고 있다, 그렇게 취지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까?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서부 쪽에는 아직도 그러니까 도시화가 좀 진전되지 않았는데, 그다음에 전 시장이나 뭐 부전 시장 이런 분들이 주로 저 인구가 많은 동탄 쪽에 좀 예산이나 여러 가지를 좀 많이 좀 배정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뭐, 어, 그래서 서부 쪽에 아직도 농사를 많이 짓고 계신 분들, 그리고 그린벨트라든가 절대농지라, 아, 이런 것들에 대한 적정한 이런 좀 보상책을 좀, 에, 마련을 해갖고 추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 어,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 그 광활한 그 화홍 간척지에도 대규모 그런 어떤 꽃 화해 종합 마스터 플랜을 해갖고, 어, 이쪽에 좀 차별받지 않는, 예, 그런 그 서부권도 차별받지 않는, 예, 그런 그 정책을 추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또 더 질문 있으십니까? 아, 질문이 더 없으면 이상으로 출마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